화학무기 알갱이들 날아오죠. 지금 월요일이에요. 1시 47분. 네? 새벽. 지금 토요일, 일요일 화학무기에 꼼짝없이 이렇게 누인 그냥 도포돼가지고 쓰러져 있는데 <clears throat> 금요일인가부터 24시간 구토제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24시간. 네? 24시간. 핸드폰만 만져도 때려붓고, 어? 지금도 리모컨 만지니까 또 때려붓는 거예요. 얼굴에다가. 네? 와, 이거 국민들 자살죄예요, 자살죄. 정신건강복지센터 외부치료기. 예? 뭐 청산가리 국민들 저기 건강을 위한다라고 금연제로 청산가리 쏘죠. 살충제로 청산가리 쏘죠. 어? 암치료제 비소 쏘죠. 우울증 치료제 펜타닐 쏘죠. 어? 치매 치료제 살인가스 쏘죠. 온몸에 손정민 자살방지요원 죽인, 의료인 죽인, 자살방지요원 의료인 죽인 한강 사건이요. 펜타닐, 스테아린산 칼슘으로 온몸에 도포시켜놓고, 응? 그냥 쓰러뜨려놓고 이틀 내내, 응? 일할 때도 계속 도포시키고 구토제 싸서 고문하고, 응? 금요일이요. 이틀 주말에 쉬는 내내도 계속 테러하는 거예요. 구토제로. 응? 지금도 샤워하고 왔어요. 샤워하고 지금 염색하고 바로 샤워하고 잘라고. 핸드폰이 여기 침대 밑에 떨어졌었어요. 여기다 놓으니까 그 태블릿이 별로 떨어졌었어요. 여기 꺼냈어요. 이렇게 줄 잡고 이렇게 꺼냈는데 뭐 아무것도 묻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만진다고 구토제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그래서 닦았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그래도 쏘고 약하게. 응? 지금 저기 테레비 음량 조절하려고 리모컨을 만지니까 얼굴에 구토제를 또 때려붓는 거예요. 며칠 내내 지금 국민들 그 저기 뭐 대구에서도 학생들 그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아파트에서 뛰어내리고 투신 자살하고, 박원순 시장, 응? 노무현 대통령 그 전부 투신 자살하잖아요. 이거 구토제 테러 때문이에요. 구토제 테러. 다른 화학 무기들은, 이들이 쏘는 수많은 화학 무기들은 실신시키고 나중에는 무기력하고 결국엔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지만, 이 구토제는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내 목숨을 끊어야 될 정도의 고통이 가해져요. 그래서 사회 안전을 위한다. 코로나 양성자, 무증상자들을 방역, 인간 살처분한다. 중학교 때 배웠죠. 인류는 전염병 발생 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켰다. 죽였다는 얘기예요. 구제역 AI가 걸리면, 한 마리가 걸리면 닭이나 오리나 돼지가 한 마리가 걸리면 수 킬로미터에 걸리지 않은, 응? 닭, 오리, 말, 돼지들을 때려 묻죠. 다른 사람한테 전염시킨다고. 양성자는 물론이고 코로나 양성자는 물론이고 사스 때부터 코로나예요. 무증상자들까지 수면제 처방자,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자, 암환자, 수술환자도 그 증상이 코로나 무증상이다. 어? 양성 환자는 국가의 정부 보건복지부에서 관리가 되지만 무증상자들이 숨어있는 바이러스 감염 보균자로서 전염을 시킨다. 그래서 WHO에서 코로나 무증상자들까지 그들의 정보를 감시하고 통제하고 제지하지 않으면 수집하고 코로나를 막을 수 없다고 해서 비밀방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비밀방역을 합니다. 인간살처분. 심리치료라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유도, 거짓미투, 집단성추행, 집단성폭행, 집단 따돌림, 그걸로 전부 자살하고 있죠. 외부치료라고 국민들의 핸드폰, 가방, 차량에 숨겨진 그거 화학무기예요. 신경작용제. 가스 형태로 날아오고 알갱이 형태로 독가스 알갱이가 날아오는 거예요. 이게 도포를 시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중학교 때 배웠죠. 화학무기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왜? 가스 형태니까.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핵무기 총칼보다 더 잔악하고 비열하다. 그래서 사형이다라고 가르쳤고, 의료인들은 양심을 지켜라. 의료인들이 가진 기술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양심을 지켜라. 이거를 독일하고 731 부대가 방역부대예요. 일본 군대들을 전시에 전염병이 전쟁으로 죽은 군인 숫자보다 전염병으로 죽은 군인 숫자가 더 많다라고 역사에서 우리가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근대에 들어와서 1, 2차 대전 때 세계대전을 하면서 전염병이 너무 발생을 하니까 일본 군대의 방역급수부대라고 해가지고 731 부대가 따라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을 학살하고. 나치들도 마찬가지예요.
나치즘이 처음 시작될 때 정신과 의사들이 발표를 했어요. 예? 의사들이. 예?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이 발생할 수 있다. 모두 없애야 된다. 그래서 지금 심리치료죠. 나치즘, 집단 괴롭힘, 그다음 화학테러. 731 부대도 화학무기를 만들었죠. 이것은 인류가 수세기간, 응? 수천 년 전부터, 어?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마녀라고 미친년이라고, 응? 국가가 하는 것을, 국가가 그거를 제거하면은 죽이면은 국가 범죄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저 사람 미친년이다, 마녀다, 어? 아이들 간을 빼먹는다, 어? 어? 마녀와 소통을 한다, 미친년이다, 언제 자타에게 해를 가할지 모른다, 시민들을 해칠지 모른다, 죽여야 된다. 그래서 돌팔매로 죽이고 시민들에게 그렇게 심리치료를 시킨 거죠. 지금의 심리치료죠. 그래서 돌팔매로 죽이게 하고 불태워 죽이게 하고 찢어 죽이고, 응? 지하 감옥에 죽을 때까지 가두고, 그리고 수천 년간 이어온 독살. 그 과거 영상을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로 죽었어요. 모차르트도 독살당했다고 자기가. 어? 모차르트 시신이 역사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독살로 죽었다고. 어? 모차르트 시신이 그 나라에서 모차르트가 있던 나라, 살던 나라에, 응? 페스트가 번졌어요. 예? 그러니까 그 왕이 페스트에 걸린 사람들을 한 무덤에 모두 갖다 때려 묻어라. 독살로 죽이고. 지금 정신건강복지법이랑 똑같은 거예요. 대통령이 정신건강복지법, 감염병예방법, 테러방지법 그걸 통과시켜서, 응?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서 코로나 양성자, 무증상자들, 응? 수면제 처방자, 고혈압, 당뇨자, 관절염자, 만성질환이죠. 암 환자, 수술 환자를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서 코로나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서 의사들이, 복지사들이 정신건강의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개인정보를 넘겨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뉴스에 맨날 나오죠. 코로나 때문에 전 국민이 우울증이 오고 있다. 그래서 코로나 양성 환자 3,400만 명, 무증상 환자 그의 3배라고 보건복지부에 지금 코드를 매겨놓은 거예요, 전부. 응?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우울증이 오기 전에 먼저 미리 치료해야 된다. 그래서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자살방지요원들에게 비밀로 하라고 교육을 시키고 화학무기를 숨겨주고 외부치료라고 치료기라고 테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치료는 마녀사냥, 나치즘, 외부치료는 독살, 화학무기 테러. 독이 화학무기가 된 거예요. 비소, 청산가리. 인류가 최초로 갖고 있던 독약이 비소예요. 그것이 현재 암치료제로 둔갑이 돼서 외부치료기로 둔갑이 됐어요. 청산가리, 그것도 인류의 최초의, 거의 최초의 독약이에요. 나치가 화학약품으로 합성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화학무기예요. 그것을 지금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라고 살충제의 성분이나 금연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어요. 정신건강의사회에서. 전부 화학무기죠. 나치와 731이 만들어 놓은, 그렇게 돼서 만들어 놓은 화학무기를 미국이 전부 판권까지 사들였어요. 그래서 MK 미국 정부 CIA가 육군 방역부대하고 같이 MK 울트라 프로젝트를 실행했어요. 그 미국 CIA 그 문건에서 발표가 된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지고 그 사건에서, 그 실험에서. 거기서 미국 MK 울트라에서 프로젝트에서 세계 정신건강 일대 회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정신건강의사회가 교육을 받는 그 학회죠. 예. 거기서 집단 그 일본의 731 부대원들 전부 데려다가, 나치의 연구원들 전부 데려다가 나치즘, 집단 괴롭힘, 응? 일본 놈들이 하던, 응? 그 짓거리를 심리치료라고 학술을 만들고 화학무기를 외부치료기라고 학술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마녀사냥, 집단 괴롭힘, 나치즘, 심리치료가 된 거고, 지금의 과거의 수천 년간의 독살, 근대 들어서 1, 2차 대전 때 <clears throat> 전쟁을 하면서 방역을 하기 위해서 화학무기로 대량 생산이 됐고, 그것이 지금 외부 치료기가 된 거예요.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나치즘이 방역을 위해서 시작을 된 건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나치들이 전쟁을 했을 때 유럽 국가들을 다 침략을 했죠. 그건 우리가 나치즘이라는 거를 전쟁이고 침략으로만 알고 있는데, 예? 우리가 아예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게 있어요. 음? 아니, 나치들이 다른 나라 여러 나라들을 침략을 하는데 왜 자국민인 유대인들부터 아리안 민족만 빼고 여러 민족이 있거든요. 그 영국, 그 유럽 국가들은 수많은 민족들이 있잖아요. 그 다민족 국가라 전부 모여 사는데 아리안 민족만 죽인 게 아니고 유대인만 죽인 게 아니고 아리안 민족만 빼고 다 죽였습니다. 자국민인데도. 자, 보십시오. 독일이 다른 민족, 다른 국가들을 침략을 해서 땅을 빼앗고 전쟁을 하는데 왜 자국민들을 다 죽입니까? 그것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듯이 전쟁 시에 전쟁으로 죽는 군인과 시민들 숫자보다 전염병으로 죽는 군인과 시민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예? 과거부터 유럽 국가들이 아프리카를 침략하고 그걸 십자군 전쟁이라고 그러죠. 제가 이거 종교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유럽이 아프리카, 아시아까지 전부 침략을 했습니다. 이쪽 동남아시아는 너무 멀었기 때문에 13세기에 일본을 교두보로 삼아서 동맹을 맺고 영국이요. 그래서 모든 지원을 해줬어요. 총칼부터 군사 물자부터 군대 시스템까지. 그래서 일본을 교두보로 삼아서 임진왜란부터 해가지고 동남아시아를 전부 침략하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렇게 해서 빼앗긴 보물들이나 유물들이 그래서 전부 유럽에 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보물들이. 즉 그렇게 해서 수천 년간 전 세계를 침략해가지고 빼앗으면서 전염병 전쟁을 하면서 역사에 기록됐듯이 전쟁으로 죽는 사람들보다 전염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마녀사냥, 대량 학살. 우리 6.25 때나 뭐 이런 데도 저기 제주도 무슨 동굴에서 사람들이 그 전체 주민들을 아이들부터 90세 노인들까지 그냥 다 가다 놓고 죽였다고 그러죠. 전염병 때문이에요. 그 마을에 갔는데 거기 전염병이 번지고 있다. 그럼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계엄령이라고 있죠. 전쟁. 북한이 쳐들어오면 계엄령이 발령이 됩니다. 대통령이 발령을 해서 국가 초비상사태 군사작전이 실행이 되죠. 그땐 군대가 움직입니다. 그 밑에 준계엄령이라고 있어요. 그건 뭐냐? 계엄령은 전시에 발령이 되는 게 계엄령이고, 준계엄령은 전시에 준하는 자연재해 시 발령이 되는 게 경비계엄령입니다. 즉 지금 WHO가 전 세계의 비상사태를 선포한 건 준계엄령이에요.
예? 자연재해로 코로나로 인해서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을 개정하는 방법으로 자국민들을 군인들이 아닌 의료인들과 공무원들을 시켜서 죽이는 거예요. 적으로 규정해서. 예? 그것을 정부가 하는 것을, 그러니까 화학무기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듯이 총칼보다 더 무서운 화학무기로 치료제라고 죽이고, 그 공산당이 쳐들어왔을 때도 뭐 했습니까? 이념으로 죽이고. 응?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보잖아요. 응? 너 한국 군인들한테 그 북한 놈들이 쳐들어 내려왔을 때는 너 한국 군인들 도와줬어? 다 죽여버리잖아요. 주민들까지도 같이 합세가지고 죽이잖아요. 예? 그게 이념 갈등이고 나치즘이에요. 집단 괴롭힘. 집단이 가서 죽이는 거예요. 군인들이 죽이는 게 아니라 시민들을 이용해서 죽이게 만들어요. 죽창으로 죽이고, 완장들 차고, 공산당이 넘어오면 빨간 완장 차고, 어? 또 전세가 바뀌어서 한국군이 마을을 점령하면은 또 다 버리고 또 그런 일 한 적 없다라고 그래야 또 살 수 있었고, 응? 그게 이념 갈등이고, 응? 국가가 국민들을 서로 죽이게 만드는 이념 갈등이고, 예? 집단 괴롭힘 나치즘이에요. 예? 죄 없는 국민들은. 그 짓은 계엄령일 때는 군대를 시켜서 하지만 전염병으로 인한 자연재해로 발령이 되는 준계엄령은, 경비계엄령은 공무원하고 의료인들을 시켜서 합니다. 그래서 공무원들과 의료인들은요, 공무원과 의료인 법에 의해서, 의료인 법에 의해서 국가가 행정명령이 계엄령으로 해서 행정으로 해서 공무원들과 의료인들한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행정명령이에요, 그걸. 그것을 따르고 무덤까지 비밀로 가지고 간다라고 서약을 합니다. 법에 의해서. 우리가 전쟁을 하고 국민들이 6.25 때처럼 서로 죽이는 것을 군인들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응? 그거는 계엄령일 때고 전시회이고, 전시에 준하는 자연재해, 이 전염병 발생 시에는 공무원들하고 의료인들을 시켜서 국민들을 살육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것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저기 깡패나 조직이 하는 조직 스토킹이다. 어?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이 대상자들을 생활하는 거고 뭐고 <clears throat> 감시하고 통제하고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으로 엮어가지고 죽이기 위해서 감시, 핸드폰, 컴퓨터로 감시하고 외부의 BCI, 생각을 읽는 기술, WHO가 코로나로 우울증으로, 코로나로 전 세계인들이 우울증이 발생이 되니까는 전 세계 정신건강복지센터에 BCI라는 뇌 인터페이스 기술, 생각까지 읽는 기술을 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 정신병은 생각까지도 읽고 화학무기 테러를 하는 명분을 찾아가지고 계속 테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을 떨어뜨리건 리모컨을 잡건 이런 걸 다 확인하고 있어요. 그 명분으로 화학무기를 계속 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국가가 하는 걸 의료인들을 시켜서 국민들을 테러범 적으로 규정을 해서 보십시오. 테러범이라는 거는 우리가 과거에 북한이나 저기 뭐 2차 전쟁했을 때 중국이나 우리 6.25 때 아니면 저기 중동 국가의 뭐 IS나 이런 걸 테러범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테러방지법이 개정되면서 자국민도 자타에게 가는 자를 테러범으로 규정을 했어요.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들의 재산을 빼앗고 죽이게 해놨어요. 그래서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서 코로나 양성 환자, 무증상 환자가 자타에게 언제 전염을 시킬지 모르는 테러범으로 규정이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을 테러범으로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화학무기하고 집단 괴롭힘으로 치료라고 명분으로 괴롭히고 화학무기 테러를 해서, 응? 그것을 호소하면은, 응? 하거나 사고를 치게 만들어서 칼부림 사건, 어? 방화 사건, 예? 전부 그 뉴스 보십시오. 주민들이 정신질환자를 몰았고 수년간 괴롭혀가지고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했다라고 호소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범죄자로 만들어야 테러범으로 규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심리치료라고 해가지고 집단으로 괴롭히고 화학테러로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그걸 견디지 못하고 사고를 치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야 자타에게 해를 가하는 테러범으로 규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응? 금고 강탈, 구하라 그 우울증 F코드 매겨가지고 우울증이었어요. 우울증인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심리치료, 외부치료 하지 않았다? 그럴 수가 없어요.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100%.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죽여놓고 자살방지원들을 이용해서 금고까지 털어가고 CCTV에 그것이 다 찍혀 있는데도 뉴스에 나왔었죠. 응? 젊은 친구가 20대 친구가 구하라 죽고 나서 금고에서 다 털어가는 게 CCTV에 찍혔는데도 법정에서는 검찰이나 법 판사들은 수사조차 안 합니다. 왜? 테러범이 죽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죽인 거고 제거한 거고 자살방지원들 시켜서 그 테러범이 가진 재산을 국고 환수한 거기 때문에 테러방지법에 의해서 합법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국가적 만행을 국민들이 모르게 하기 위해서 저기 깡패가 하는, 저기 어디 조직 스토킹이 하는, 저기 어디 종교 집단이 하는, 정치 집단이 하는 조직 스토킹이다. 이렇게 왜곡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외부 치료기, 화학무기 및 5만 가지 테러를 특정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전파무기다라고 왜곡을 시켜놓고, 더 나아가서 이 테러를 당했을 때 심리치료, 외부치료 테러를 시민들이 당했을 때 전파무기다, 조직 스토킹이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방지원들 이용해가지고 뿌려놓은 유튜브나 이런데 이게 전파무기다, 조직 스토킹이다 뿌려놓은 거를 이 피해자들이 말을 하는 순간 편집증, 망상증 코드를 매깁니다. 언제 자타에게 해를 가할지 모르는 테러범으로 규정이 되는 거죠. 그 자료를 제가 저희 정반시 홈페이지에 다 올렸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전 세계인들이 제가 수년 전부터 6년, 5년 전부터 알리는데 전 세계에서 이걸 당하는데 아무도 아무리 호소를 하고 죽어나가도 정부나 국가가 눈 하나 깜짝도 안 하고 있어요. 전 세계 국가가. 왜? 그들이 하고 있는 짓이기 때문에. 네? 이 얘기를 제가 4년, 5년 전부터 호소를 드렸잖아요. 국민들이 이걸 계속 왜곡당하고 정부가 하는 것인지를 모르고 계속 이렇게 당하다가 이걸 바로잡지 못하면 전 세계인들이 죽게 된다라고 제가, 그러니 피해자들이라도 제 말을 들어주시고 믿어주시고 힘을 합쳐야 된다라고 제가 호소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거고요. 지금 뉴스를 보십시오. 다 죽고 있어요. 뉴스 보십시오. 전부 심리치료, 외부치료로 여러분들이 당하던 수법으로 층간소음, 응? 응? 차량 급발진, 응? 응? 집단 괴롭힘, 따돌림으로 자살하고 전부 이걸로 죽는 사고, 뭐 투신 사건, 응?
전부 이걸로 죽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정적으로 국민들을 자살시키는 게 이 구토제예요. 이 고통은 가히 뭐 형용할 수가 없는 최악의 화학무기 테러입니다. 이거를 지금 수일 내에 이렇게 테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자신들의 만행이 대구 정신건강복지센터죠. 지금 코로나 양성 환자, 무증상 환자 전 국민이 매겨져가지고 이건 의료인들 법이기 때문에 의료인들이고 정치인들이고 자살방지원들이고 다 죽어야 돼요. 그들도 국민이고 6년 전 코로나 이 비상사태 선포했을 때 초창기에는 코로나 양성 환자, 무증상 환자가 뭐 10만 명, 100만 명밖에 안 됐으니까 응? 일부분한테 가했지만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하잖아요. 양성 환자 3,400만 명, 무증상 환자 그의 3배라고. 보건복지부는 정부기관이기 때문에 대략 발표하지 못합니다. 정확한 수치를 국민들이 코드로 다 관리를 해요. 보건복지부에서 코드가 매겨진 것을 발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6년 차가 돼가지고 전 국민이 코드가 매겨졌다는 건 지금 의료인들이고 정치인들이고 다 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법안에 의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저한테 테러하는 거는 자신들이 그동안 국민들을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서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테러방지법안에 의해서 적용을 해가지고 재산을 빼앗고 죽인 것을 감추려고 하는 거죠. 자신들의 잘못을 끝까지. 응? 어떻게 해서든 말리는 건 막아가지고. 그렇더라고 무슨 게 더 있습니까? 이렇게 극심한 구토제 테러를, 자살제 테러를 가하는데 이것을 내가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하는 테러인이 아니, 그걸 아니까는 견디는 거지. 모른다면 저도 여기 대구 투신 학생이나 노무현 대통령 박원순 씨처럼 투신해야 될 정도의 테러를 다 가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삽니까? 며칠이고 24시간 이렇게 테러를 가하는데 계속 머리통에다 얼굴에다 온몸에다 뭘 만지기만 하면. 응? 의료인들은 양심을 지켜라. 이 구토제 때문에 그래요. 계속 침이 질질질질 새요. 혀도 꼬이고 구토제 때문에. 머리통에서 계속 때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만져도 이렇게 쏴요. 핸드폰조차 못 잡게 하는 거예요. 영상 못 찍게 하려고. 핸드폰만 건드려도 구토제 쏘는 거예요. 이 영상 못 찍게 하려고. 국민들에게 알리는 거 막으려고.
응? 그게 뭡니까? 끝까지 이 지경이 됐는데도 다 죽이고 다 빼앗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자신들의 잘못이 잘못된 시스템을 의료인들이 양심을 찾아가지고 이걸 전 세계인들을 살리고 자신들도 살 궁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방역해가지고 전부 죽여가지고 코로나를 막았습니까? 아, 무릎 꿇고 전 세계인들 국민들에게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해도 시원찮은 판국에 이 짓거리를 끝까지 계속하고 막겠다라고 자신들이 옳다고 화학무기로 국민들도 계속 죽이는 게 빼앗고 죽이는 게 옳다고 계속 이 짓거리 하는 거예요. 이건 못 알리게 해. 핸드폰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때서부터 더 극심한 테러 핸드폰만 잡으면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온몸에다. 국민들에게 못 알리게 하려고. 이게 얼마나 잔악하고 비열합니까? 정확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